오늘 주일 예배를 사도신경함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대돼요 하나님 나를 통해 하실 일들 기대돼요. 기대돼요 하나님 나를 통해 하실 일들 기대돼요. 기대돼요 하나님 나를 통해 하실 일들 기대돼요. 기대돼요 하나님 나를 통해 하실 일들 기대돼요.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칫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칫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칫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칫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칫자리 들어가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옆에 계셔서 저희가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서 교회에 모여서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지은 잘못들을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꿈땅 초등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해요. 오늘도 함께 말씀을 읽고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사사기 팔 장 이십삼 절의 말씀 함께 천천히 생각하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희를 다스리지 않을 것이고 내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않을 것이다.
오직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아멘. 우리가 한 번 더 천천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기드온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희를 다스리지 않을 것이고 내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않을 것이다. 오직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아멘. 제목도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만이 나의 왕. 한 번 더. 하나님만이 나의 왕. 네, 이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사 기드온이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십니다. 이거였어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거였어요. 미디안의 전쟁, 전투가 끝나고 나서 승리로 이끈 사사 기드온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몰려와서 당신이, 사사 기드온 당신이 우리를 다스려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할 때 사사 기드온은 자기가 알고 있는 대로 이야기해 줬어요. 나는 당신들을 다스리지 않을 것입니다. 내 아들도 당신들을 다스리지 않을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다스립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이렇게 진심으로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다스리신다. 이 말을 쉽게 하면요, 하나님이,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시다. 이 고백을 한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한 가지 말씀하세요. 너의 왕은 나다. 너의 왕은 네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요, 자꾸 하나님의 자리, 왕의 자리를 넘봐요. 그 자리에 앉고 싶다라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아담과 하와도요, 하나님이 절대 먹지 마라. 절대 먹지 마라. 먹는 즉시 죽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한 열매가 있었죠. 그것이 뭐예요? 선악과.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아담과 하와는 그 선악의 열매를, 선악과를 먹게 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자리를 넘봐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들이 있는데 그 말씀을 싹 잊어버리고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라는 걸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왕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우리 친구들, 정말 하나님을 왕으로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읽고 하나님이 하라는 것 하고 하지 말라는 것 안 하는 삶, 그런 친구들이 돼야 돼요. 혹시 내가 하나님이 하지 말라라는 그 죄를 지었을 때는 얼른 엎드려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제가 또 하나님의 자리를 넘봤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걸 잔소리로 듣거든요. 아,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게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데 하나님은 그렇게 내 마음대로 살게끔 놔두시는 분이 아니세요. 만약에 내 마음대로 살잖아요. 그러면 말 그대로 죄만 짓고 살게 돼요. 내가 원하는 대로만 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진짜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것 중요해요. 그리고 내 삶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언제든 어디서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친구들 돼야 된다라는 거죠. 기드온이 그렇게 했어요. 기드온이 이 모든 미디안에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이겨놓고 자기가 했던 그 고백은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니에요, 사실. 내가 정말 이 모든 것들을 내가 잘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하나하나 다 준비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할 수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이렇게 고백해야 되죠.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셔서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그 고백이 내 마음의 고백, 내 입술의 고백이 되길 축복합니다. 내가 어, 정말 이 코로나 시기에 집 밖으로 나갈 수 없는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이 생각을 해보면요, 사실 다른 거 없거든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보고 하나님을 집에서, 각자의 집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음, 그것을 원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승리한 그 자리, 이길 수 없는 것을 이겨서 기뻐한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찬양해야 되지만, 우리가 어려운 상황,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왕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 친구들 함께 그렇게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고백합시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드온처럼 언제든 어디서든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이 고백이 내 마음의 고백, 입술의 고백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고 정말 어려운 이 시기에, 이 코로나 시기에도 하나님을 왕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다스리시고 돌봐주세요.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주기도문과 축도로 모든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축도로 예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와 성령님의 충만 교통하심이 앞으로도 영원히 하나님이 나의 왕이심을 고백하길 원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을 축원하옵나이다. 아멘.